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이 영상은 어떤 신학적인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목회자나 사역자가 전하는 뭐 성경에 기반을 하고 또 신학적인 그런 근거가 있는 그런 견해가 아니라 나르시시스트로부터 종교적 그리고 신앙적으로 학대를 받은 피해자들의 사례, 그리고 저, 제가 경험한 것들, 그리고 또한 심리 상담사로서 일하는 분들의 의견에 제가 많이 참고를 해서 준비를 한 내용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개신교라는 종교를 도구로 사용하여서 피해자들을 신앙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 학대를 하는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지만, 이러한 나르시시스트는 개신교뿐만 아니라 뭐 이슬람교, 물, 불교, 천주교, 무교 등 모든 어떤 종교에서도 동일한 패턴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실 종교나 신앙에 대한 영상이 비중이 크진 않아요. 정말 사실 몇 개 없는데 굉장히 좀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고 해서 기도를 하면 바뀔 수 있는데 충분히 기도하지 않아서이다. 그리고 나는 기도를 했을 때 이렇게 다른 사람이 변하는 것을 경험했고 체험한 바가 있다. 이런 의견을 주시는 분들부터 좀 다양한 질문들이 많았기 때문에 제가 예, 예전의 영상과는 겹치지 않는 내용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 영상에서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 나르시시스트 특정한 종교나 교회와 같은 단체의 이제 일부가 됩니다. 이들은 진정한 신앙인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갖는 종교와 이 나르시시스트가 갖게 되는 신앙이 어떻게 다른 것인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르시시스트는 굉장히 절대적인 존재, 나는 굉장히 특별한 사람들, 어떤 특권층에 있는 사람들, 굉장히 특별한 존재만이 나에게 어울리고 그런 사람들만이 나를 도와줄 수가 있고, 자, 이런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처음에 자, 신이라는 존재를 알게 되었을 때, 자, 이 신은 나르시시스트가 바로 본인이 되고 싶어하는 바로 그런 모델인 거예요. 전지전능하고 유일무이하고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고 무한한 존재인 것이죠. 자, 그래서 굉장히 신을 이상화합니다. 그리고 신을 따라하고 흉내를 냅니다. 그리고 신을 굉장히 존경합니다. 신에 대한 굉장히 비현실적인 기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절대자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줄 것이다 라든지, 하지만 이런 비현실적인 기대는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죠. 그리고 이들은 사실 실망을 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이 나르시시스트가 신에게 실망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신을 사랑하고 믿는 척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알게 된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신앙이 높을수록, 성경 말씀을 많이 알수록, 교회에서 더 많은 봉사를 하고 더 많은 기도를 하고 헌신을 할수록 사람들이 자기를 믿고 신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앙심이라든지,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운 사람인지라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경적인 지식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조종하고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교단체에 있는 신앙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굉장히 공감 능력이 높고 동정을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막 covert 나르시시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은 정말 교인들이 막 불쌍하게 여기고 막 도와주려고 하고 막 편이 되어줍니다. 종교단체에서는 내 공급자들을 굉장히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다든지 아니면 자녀를 키운다든지 했을 때 이제 내가 실제로 막상 결혼을 하기 전에는 굉장히 내가 좋은 신앙인인 척 연기를 했지만 결혼하고 나서 이제 실체가 들켰다. 자, 이랬을 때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 피해자들이 나로부터 도망가지 않도록 자, 붙잡아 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 성경 구절을 이용을 해서 피해자들을 붙잡게 되는데요. 나르시시스트가 피해자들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막는 근거되는 구절들은 이렇습니다. 성경에서는 이혼을 굉장히 제한하고 있죠. 그래서 이혼은 성경적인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자, 이 말씀이고요. 그리고 성경에서는 굉장히 제한적으로 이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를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이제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간통, 간음, 불륜, 그러니까 바람을 피웠을 때, 그다음 고린도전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불신자인 배우자가 나를 떠났을 때, 그리고 또 하나는 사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한적인 거죠. 그래서 이 나르시시스트가 학대를 해서 내가 이혼을 할 수 있는 것은 성경에서는 그런 방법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부관계나 자녀의 관계에서도 본인이 우위에 있고 내가 나의 배우자나 자녀를 조종하고 통제해야 되며 이 배우자나 자녀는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 따라야 된다는 그런 것 또한 이 성경 구절에서 근거를 찾게 되는데, 에베소서에서 이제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을 해야 한다. 그 다음에 자녀들은 부모를 순종해야 된다. 자, 이런 메시지입니다. 이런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 이 피해자들이 학대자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막습니다. 이 피해자가 어, 나는 이혼을 해야겠다 라든지, 혹은 아, 나 정말 우리 부모님이 왜 이럴까 봐 부모님으로부터 내가 벗어나야겠다 자, 라고 했을 때, 자, 사실은 나를 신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학대하는 학대자로부터 피해자는 보호받아야 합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성경 말씀에 얽매이면서 이 나르시시스트는 어떤 메시지를 주냐면, 이혼을 하고 싶다고? 너는 믿음이 없구나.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셔. 하나님께서 우리의 관계에 어떻게 일하실 것인가? 우리는 그것을 기대해야 하고 기도를 해야 한다. 성경 말씀에 분명히 이혼을 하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행위라고 하는데 너가 이혼을 하겠다고 하니 너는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려고 하는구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 하나님께 순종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피해자에게 죄책감을 심어줍니다. 그래서 무엇이 진실인지를 알지 못한 채 이 피해자들은 계속해서 무너져 버립니다. 이미 피해자는 학대라는 관계 안에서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또 때로는 경제적으로 이미 다 무너져 버린 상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말씀의 잣대를 들이댔을 때 이미 피해자들은 약해져 있고 무엇이 진실인지 판단력이 흐려져 있는 상태에서 이런 말씀까지 해서 공격을 하게 되면 피해자는 이 관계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그러니까 피해자를 묶게 되는 더 트랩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요? 그래서 이런 나르시시스트라는 용어는 이제 뭐 성경에는 없습니다만 이런 사람들에 대한 묘사는 사실은 성경 곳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구절은 디모데후서인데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자랑하는 사람, 교만한 사람, 비방하는 사람, 무정한 사람, 모함하는 사람, 사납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신하고 자만하고 쾌락을 쫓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돌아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정말 이건 누가 봐도 나르시시스트를 묘사하는 저는 성경 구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과거에도 있었던 것이죠. 자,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하라는 메시지를 사실은 성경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이런 사람들을 네가 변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라 말하지 않아요. 돌아서라고 해요. 나르시시스트는 교회에 가서 봉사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하는데 변할 수가 있을까요? 왜 내가 그렇게 기도하지만 변하지 않을까요? 이런 여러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 그런 댓글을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나르시시스트의 피해자가 되는 사람들은 자기 반성 능력이 있는데 그런 설교를 듣고 메시지를 들으면서 나르시시스트 피해자들은 인격적인 성장이 같이 이루어집니다. 나르시시스트 학대자들은 이 신앙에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추냐면 굉장히 즉각적인 기도응답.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 그런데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을 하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자, 지금 당장 이루어질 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정말 일을 하시는구나. 아, 역시 하나님같이 아주 특별한 존재만이 나를 도울 수 있어. 자, 이렇게 해서 내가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라는 생각, 확신을 갖는다든지, 혹은 굉장히 성령의 은사라든지, 혹은 성경 지식의 습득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지식의 습득을 통해서 이들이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레슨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경적인 지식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자꾸 가르치는 것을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이 나르시시스트가 참된 신앙인이 될 수 없는 사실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이냐면 이들은 회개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성경에서 성령이 임하시면 회개를 하거든요. 하지만 이들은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절대적인 존재가 나를 사랑한다, 나를 돕고 있다, 내가 특별한 존재다라는 우월감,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운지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서 다른 사람을 조종하고 통제할 수 있는 권한, 힘, 성경적인 지식에 근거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레슨을 할 수 있는, 그리고 교회 안에는 굉장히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동정심이 많은, 자, 그런 따뜻한 사람들에게 본인이 원하는 감정과 관심을 끌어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신앙은 이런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지, 자기 반성, 예수님의 형상과 인격을 닮아가는 뭐 그런 수행이라든지 회개, 자, 이런 부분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는 신앙을 가지고 있더라도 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회개에 대한 어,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아주 제한적인 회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사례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제 경험입니다. 어, 제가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저는 이제 명절이 다가오면 그 전 한 이 주 정도 잠을 잘 못 잤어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저희 부모님을 따라서 이제 계속 친척집을 다녀야 되는데 특별히 제가 정말 가고 싶지 않은 친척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큰 집이었는데 저와 제 동생은 안 가겠다고 했는데 정말 막 억지로 옷을 입혀서 막 억지로 정말 데리고 가셨어요. 근데 사실 저랑 제 동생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저희 둘이서 집에 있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 둘이 집에 있을 수 있었지만 정말 억지로 막 옷을 입혀가지고 강제로 데리고 가고, 근데 이제 막상 거기에 가면은 그냥 방치하고, 그래서 저희를 좀 괴롭히던 사촌 오빠가 있어가지고 저는 정말 너무 가기 싫었거든요. 명절 때마다 그 큰 집에 안 가겠다고 실랑이를 벌여서 저희 엄마가 그 막 그 외투를 억지로 막 입히면서 강제로 저한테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가라. 그 이후엔 안 가도 된다 해서 억지로 데리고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하던 해에 얘기를 했어요. 큰 집에 가지 않겠다.
아, 저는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참 착한 아이였던 것 같아요. 삼 년, 사 년을 더 꾹 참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도 더 이상 엄마도 얘기를 하지 않고 제 동생을 억지로 데려가더라고요. 근데 제 동생 입장에서는 누나마저 없는데 거기에 덩그러니 가서 이렇게 이제 소외감을 느끼고 뭐 괴롭힘 당하고 뭐 외면 당해야 되는 거죠. 그 무리에 끼지를 못하고. 근데 제 동생이 이제 거기에 혼자 가가지고 운 거예요. 막 펑펑 울어가지고 이제 친척분들이 버스를 태워가지고 동생 혼자 저희 집으로 다시 보-, 되돌려 보냈어요. 네가 이제 동네 도착한 벨루로 내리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다시는 제 동생도 데리고 가질 않았어요. 제가 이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이게 트라우마고 아픔이었는데 제가 이제 결혼한 직후였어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제가 어떻게든 좀 어렸을 때 아픔이나 이런 걸 엄마랑 대화하고 엄마로부터 진심 어린 사과를 받고 좀 이 우리의 관계를 좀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그때는 사실 있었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어렸을 때 이것 때문에 힘들었고 지금도 난 너무 고통스럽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저희 엄마가 내가 미안하다. 내가 그때 잘못했다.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한 게 뭐냐면 무엇이 미안한지 무엇이 본인이 잘못했냐면 그 큰 집에서는 제사를 드려가지고 제사상에 올렸던 음식을 손님들한테 대접을 하는데 우상숭배했었던 음식을 너희들에게 먹게 했다. 그래서 내가 미안하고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은 아주 완벽한 신앙인인데 그 이미지에 훼손되는 일을 했었던 것에 대해서 본인이 후회한다는 거죠. 저와 제 동생이 가지셨던 정서적인 어, 그런 소외감이라든지 부모가 강압적으로 끌고 다니고 상처를 받았고 반복적으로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것에 대해서 회개하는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회개라는 것이 매우 제한적인 영역이며 그것이 타인의 정서적으로 공감하고 이해하고 지지하고 정말 자기가 상처를 주었던 일에 대한 반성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 회개를 도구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 사례는 아니고 이제 한 여성분이 이제 굉장히 오랜 시, 오랜 시간 동안 어머니가 차별을 하고 굉장히 이제 이 여성분만 학대를 하면서 성장을 한 분이세요. 그래서 하루는 어머니와 정말 또 다시 갈등이 있다가 이제 본인은 너무 속상해서 방에 들어와서 혼자 울었다는 거예요. 근데 한참 있다가 어머니가 들어오시더니 어머니께서 자기 전에 이제 기도를 항상 하시는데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너가 딸에게 상처를 주었다. 이런 마음을 주셨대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상처를 주, 주었니? 내가 그렇다면 미안하다. 내가 자기 전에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다. 이러고 가셨대요.
자, 근데 자, 이, 그럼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이 피해자는 그러니까 희망 고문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마음을 만져주실 수도 있다. 우리 엄마가 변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것이 신 것이 이 사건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 어머니는 이 여성분을 학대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회개라는 것, 내가 하나님과 가깝다라는 것을 딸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고, 또 하나는 딸에게 상과 벌, 당근과 채찍을 번갈아 가면서 주는 데 있어서 이 회개를 도구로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어, 뭐 기도하면은 변합니다. 뭐 기도를 안 해보셨나요? 자, 이런 메시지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자, 이분들도 지금 당장은 나의 학대자가 변한 것 같이 보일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정말 뭐 학대자가 사실은 이제 이런 뭐 악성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가 아닌 이상 사실은 변할 수 있죠. 하지만 이 학대자가 나르시시스트나 정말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다. 그런다면 이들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굉장히 나르시시스트로부터 종교적인 학대를 받았고 이것, 이것을 극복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사례를 찾아보기도 하고 했었는데요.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이제 마음에 와닿았었던 고백은 이런 내용이었어요. 어, 예수님이 내 삶을 통제하기 위해서 오셨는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신다. 이 세상 기준에 맞는 부, 건강, 명예, 축복을 주신다. 자, 사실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거기에 대한 사실은 좀 잘못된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특히 나르시시스트로부터 성경 공부를 받으셨다든지 부모님이나 배우자로부터 끊임없는 성경 말씀을 통한 가스라이팅, 비난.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오셨는가? 예수님께서는 정말 우리를 정죄하려고, 너는 하나님을 분노하게 했어. 너는 하나님에게 순종하지 못했어. 이렇게 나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통제하고, 자, 이러려고 오셨는가? 자, 마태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으셨던 것은 바로 쉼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정죄하고 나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내 행동을 통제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예수님과는 정반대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신앙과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조심스럽고, 제가 이 내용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하고 많은 피해 사례들을 찾아보고 제가 깊이 알고 있는 학대자들의 모습을 이제 많이 고려를 해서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조금이나마 나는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고 이 사람을 떠나고 싶고 그러고 싶은데 성경의 말씀과 너무 이게 충돌된다. 그래서 이런 갈등이 있는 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